자, 종목 분석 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저희 체크해볼 종목은 대성창투 되겠습니다. 대성창투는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추천을 드렸던 종목 중 하나 되겠고, 일종의 AS로 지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급등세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두 번인가 추천을 드린 바가 있고, 한 번이네요. 7월 15일 날 추천을 드렸고, 이후 지금 상승폭이 어마무시합니다. 관련해서 이슈 체크를 좀 해보고 향후 대응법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대성창투 되겠습니다. 시가총액 1760억을 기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기업의 내용을 보시면 창업 컨설팅 전문 기업이고요. 벤처, 창업 보육, 구조조정, 투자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업종을 자세히 보시면 기타금융 투자업이고요. 제품 사업 부분은 벤처기업 투자, 창업 투자조합, 결성과 업무 진행, 집행 사업을 영위 중입니다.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건 이제 영화 한산, 이 영화가 이제 1000만 돌파할 것으로 기대된다라는 내용이 좀 강하게 좋은 호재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한산이라는 영화는 저희가 알고 있는 명량, 이순신 장군님의 그 명량대첩을 다뤘던 그 영화의 후속편이 되겠고요. 그때 당시보다 좀 더 젊었을 때 이순신 장군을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근데 당시에 저희가 뭐 상황이 조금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당시 제가 기억하기로 명량이 한 800만 정도를 돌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뭐 1000만 갈 수 있는 상황이긴 했지만 결과론적으로 이게 얼마나 많은 분들께서 보셨냐, 1700만인가 봤거든요. 이게 중간에 제가 알기로는 약간 정치적인 목적도 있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 명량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이순신 정신을 새겨야 된다, 그런 얘기들을 하게 되면서 정치권에서 명량을 홍보를 했습니다. 네, 이거를 홍보를 하게 되면서 800만이었던 숫자가 갑자기 1000만, 1500만, 당시만 해도 1000만 넘는 영화가 굉장히 적었고 지금도 적지만 적었고, 아바타인가가 1300만으로 제일 높았던 것으로 기록하고 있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단번에 돌파해버리는 1700만? 이런 관객 수가 나와버렸죠. 전 국민의 절반이 영화관 가서 봤다는 건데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었죠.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명량에 이어서 한산 대첩이 지금 나오는데 굉장히 오랜 기간이 걸렸어요. 보시다시피 지금 정권이 바뀌고 또 바뀐 상황이잖아요. 이 기간 동안 영화가 나오지 못했던 이유는 기대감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또 당시에는 정치적인 약간 boosting 효과도 있었다 해서 이로 인해서 올랐던 부분이 있지만, 지금 똑같이 1700만을 갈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그렇게 쉽지는 않을 수 있는 지금 현 정부에서 이거 가지고 정치적인 뭔가를 할 것 같지도 않아요. 그렇다 보면 대성창투 입장에서 한산이 한 1000만 정도를 보는 게 이것도 비현실적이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나마 현실적인 그런 전략이 되겠고, 이에 따른 반응, 주가의 흐름, 이거는 저희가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15일 당시에도 말씀을 드렸고 지금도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막 1700만을 넘어가지고 막 오징어 게임 수준으로 잘 된다? 이거는 쉽지 않은 일일 수 있다라는 거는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대응 방법을 간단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대성창투를 추천드리고 나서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현재도 흐름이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현재 10분봉 62평 잡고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보시는 것처럼 62평을 이탈하더라도 다시 또 돌파하는 그런 경우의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저희가 짧은 라인을 잡고 대응하게 되면, 조금 더 확장된 라인을 잡고 대응하게 되면 60분봉 22평 이런 라인을 잡아야 되는데, 만약에 대성창투가 폭락을 해가지고 현재 4,000원대 중반에 위치한 주가가 3,700 정도가 와버렸다 해서 손절한다? 이게 그렇게 쉽지 않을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타이트하게 10분봉 62평 대응 드리고요. 이탈 마감 시에만 매도, 그러지 않으면 부근에 담아서 더 가셔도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